안녕하세요. 오늘은 숙제에 최적화된 관심 종목 세팅하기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저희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숙제를 하는데요. B타입 숙제인 경우에 이제 윗꼬리 몇 프로 이상이라는 조건이 있는데 예전에 이거를 이제 이렇게 보시고 일일이 계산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산수도 못하고 숫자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이걸 만약에 일일이 다 봐야 된다 그러면 그 숙제하는 게 고역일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관심 종목 이 창을 제가 보기 편하게 그렇게 세팅을 해놨었거든요. 네, 이제 그걸 캡처해서 텔방에 올렸더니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오신 분들 중에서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오늘 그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순위 그 종목을 여기에 쭉 넣어놨는데 숙제를 시작한다 하면 제 상한가 종목들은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빼는 편이고 예외적인 경우도 있지만 얘는 딱 보는 순간에 아니어서 넘어가고, KPX 생명과 이렇게 보는 순간에 정말 1초 만에 아, 얘는 A타입이면서 동시에 그 B타입도 되겠구나. 이거를 여기 커서를 갖다 대고 고가가 얼마였고 종가가 얼마였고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꼬리라고 돼 있죠. 이 노하우는 돈세다 기절님께서 <laughs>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너무 좋아 보여서 저도 이제 이렇게 바꿨거든요. 뭐 저희들이 아랫꼬리를 보고 숙제를 하진 않으니까 굳이 뭐 윗꼬리 할 필요도 없이 그냥 꼬리라고 그것도 맨 끝에 이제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 얘는 A면서 동시에 B가 1초 만에 이제 머리에 딱 들어오게 돼요. 그 누가 더 이제 클릭을 빨리 하느냐 그 차이지 굉장히 이제 빠른 속도로 숙제를 할 수 있게 되죠. 조이시티도 지금 보면 A면서 동시에 꼬리가 14%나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클릭해서 숙제 종목에다가 이제 넣기만 하면 되겠죠. 물론 저는 지금 숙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쭉쭉쭉쭉 나가기 때문에 얘는 뭐 아예 안 되잖아요. 보는 순간에 탈락이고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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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금방 볼 수 있게 되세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본인이 가장 편하신 대로 하시되 질문이 지금 고가, 저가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 하는 거였으니까 이제 이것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거래량은 숙제에 나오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일 대비 거래량이 얼마나 터졌나, 이것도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조이시티한테 바로 끌리죠. <laughs> 압도적으로 이제 전일 대비 거래량이 많이 터졌잖아요. 이런 아이들보다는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그런 관심 종목을 어떻게 세팅할 수 있는가 보겠습니다. 본인이 이제 어떻게 하셨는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볼게요. 종목은 당연히 있어야 하니까 이제 종목만 남겨뒀어요. 그리고 여기 창에 등록을 누릅니다. 누르면 이제 이렇게 설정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필드 설정을 누르세요. 여기에 설정을 난 이렇게 하겠어. 그러면 뭘 추가하겠냐고 물어보죠. 그러면 필드 추가를 눌러서 이제 추가할 것을 찾아야 되는데, 뭐 여기에 시간에도 있고 재무도 있고 외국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들은 오로지 세력이 넣은 돈을 믿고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여기에서 이제 세팅을 하게 되죠. 중요한 거 순서는 상관없이 이제 본인이 뭐가 중요한지, 저 같으면 현재가가 얼만지, 등락률, 그날의 상승률, 그 다음에 얼마나 올랐고 얼마나 내렸고, 거래량은 얼마나 됐고, 그리고 그 거래량이 전일에 비해서 얼마나 터졌고, 그리고 우리 숙제를 위해서 꼬리, 윗꼬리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잠시만요. 예, 고가 퍼센트는요. 얼마나 올랐느냐고요. 이게 좀 헷갈려요. <laughs> 여기 괄호치고 이 괄호 안에 퍼센트 들어간 게 지금 꼬리예요. 고가 대비 현재가 등락률. 그러니까 최고가에서 종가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꼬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선택을 했어요. 순서는 이제 나중에 바꿔도 되니까 일단 그렇게 확인을 누를게요. 그럼 이렇게 나왔죠. 그럼 얘랑 이제 똑같이 세팅을 하겠다 하시면 지금 종목명, 현재가, 등락률, 그리고 고가 퍼센테이지, 그러니까 이 퍼센트가 괄호 안에 들어가 있으면 꼬리라고 했죠. 얘는 맨 마지막에 가는 게 저는 편리한 것 같았어요. 맨 마지막으로 이제 옮겨놔요. 얘는 앞으로 옮겨놓고 등락률 이쪽 이렇게 한번 클릭해서 그대로 이렇게 빼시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럼 고가, 저가, 거래량, 전일비, 그다음에 고가 퍼센트 이렇게 되죠. 근데 이제 돈세다 기절님께서 이 관심 종목 화면을 캡처해서 텔방에 올려주셨는데 꼬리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직관적이다. 이렇게 저도 사용해도 되겠느냐 하고 저도 따라한 겁니다. 이걸 하시려면 여기 고가 퍼센트에 클릭을 하시고요. 지금 필드 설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필드 설정 창을 누르세요. 그럼 지금 고가 퍼센트로 돼 있죠? 얘를 지우시고 뭐 윗꼬리라고 하시는 게 더 좋으시면 윗꼬리. 저는 뭐 우리는 아랫꼬리 같은 건 신경 안 쓰니까 꼬리라고 하는 게 제일 0.1초 만에 의사결정을 하는데 가장 효율적이더라 해서 저는 꼬리로 합니다. 어쨌든 본인이 좋아하시는 이름을 이렇게 적용을 하셔도 돼요. 그랬더니 지금 이쪽이랑 똑같은 그런 세팅이 나오게 됐어요. 그러면 숙제에 가장 최적화된, 물론 제 관점이지만 배우는 입장에서 이렇게 하니까 가장 빠르고 편리하더라 하는 제 경험을 오늘은 나눠봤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숙제가 스트레스가 되지 않고 매일매일 즐거운 루틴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